잊어버렸어. 에이샤.
오, 나이스 샷. 폼 좋았어, 폼 좋았어. 멋있어요. 멋있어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 조금 더 앞으로 와주세요. 여기 이쪽으로, 저기 학사님 쪽으로 서시고요. 여기 계신 분들 다 저쪽 뒤로 가세요.
오늘 컨디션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저 최상입니다. 여기 2025년 성모꽃마을 부활 축하 탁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상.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꽃마을 창설 이래 처음 맞이하는 탁구대회.
박사님 너무 좋아한다.
카드는 요즘에 핫한 소변 염도 측정기.
뭐 꼭 필요한 건데.
측정기와 그 다음에 소변을 받는 컵입니다. 안타까운 그런 상입니다. 아차상 미카엘라 자매님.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입니다.